충성!
소방관인 제 남편의 권유인데요.
그리고 41살인 저에게 이렇게 불러주셔서
제 인생을 꿈을 실천하면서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꿈을 실천할 수 있는 인생을 살고 싶었는데
제 자신감도 되찾고 더욱더 강해지기 위해서
1박 2일 교육을 받으면서 조금 많이 달라지고 싶습니다.
소리 질러도 좋다. 버텨!
할 수 있으면 목소리 크게 내고 눈 똑바로 떠.
예, 알겠습니다.
벌 받으러 온 거 알잖아.
학원교육생 많은 것도 힘듭니까?
동료 놓치면 안 되지. 잡아야지. 어디 가는 거야 지금? 안 뛸 거냐고. 빨리 가자 빨리. 분저부.
다 왔다! 다 왔습니다! 다!